사회민주당 대표를 맡고 있는 국회의원 한창민입니다. 국민들께서 이토록 관심을 크게 가지는 것은 그만큼 이재명 정부의 검찰개혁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검찰 집단의 조직적인 반발로, 그리고 검찰개혁이 계속 무산되면서 대한민국은 나락으로 떨어진 것을 우리 국민들은 절실히 느꼈습니다. 검찰은 우리 사회에서 통제 불가능한 권력이 되었고, 결국 검찰개혁에 나선 정권을 대대적으로 수사하면서 검찰 독재, 내란 정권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얼마나 비통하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까? 무소불위의 권력, 검찰이 자행한 폭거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하나 이야기하지 않아도 모든 국민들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숱한 표적 수사, 기획수사로 정치에 개입하고 개혁을 방해하고 정권의 하수인으로 있다가 이제 정권을 스스로 만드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기득권 엘리트 집단, 권 집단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노동자와 서민들을 검찰의 폭력에 놓이게 했습니다. 이런 검찰을 그대로 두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